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세제도죠. 전세제도가 부동산 시장의 호재이기도 하지만은 지금과 같은 시기에는 대형 악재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전세제도가 호재라는 거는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전세 끼고 뭐 은행 대출 받아 가지고 주택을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 또 전세 자금을 받아 가지고 아파트를 추가적으로 구입할 수 있죠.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의 전세 제도가 호재로 작용하는 거는 여러분 모두가 다 경험한 사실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세 제도가 대형 악재로 작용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어떤 경제 환경에서 대형 악재가 될 수 있는지 이에 대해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은 전세 가격이 하락할 때, 요즘이 그렇죠. 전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뭐 초기 단계라고 보는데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전세 가격이 하락한 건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금리 상승이나 코로나 사태 장기화, 그 다음에 그 시중 유동성 감소, 환율 상승, 그러니까 외환시장 불안이죠. 그 다음에 거래대금 감소, 그 다음에 지금 아직까지 상장기업이 그 부도 위기에 직면할 만큼 자금시장이나 금리 또는 외환시장이 어렵지 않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상장기업의 약 한 사십오 퍼센트는 한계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업이익으로 이자를 갚지 못하는 기업이 대다수라는 거죠. 열 개 중에 한 네 개, 다섯 개가 영업이익으로, 어, 은행 이자를 갚지 못한다. 그런 기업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근무하는 근로자도 많지 않고 또 이와 관련된 자영업도 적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초기 단계다. 그러나 시간은 그 전세 제도가 부동산 시장에 대형 악재로 작용할 수, 할 수 있는 시간은 점점 더 다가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상자산이나 주식 등 자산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할 때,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요, 전세 생활자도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사람이 있고 전세를 놓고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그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두 시장, 가상자산 시장도 지금 손실이 크고 주식시장도 추가적인 손실이 지금 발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증권 전문가들이 그 수익성이 수반되지 않는 성장주를 추천했는데 지금 증시 환경은 수익성이 수반되지 않는 성장주는 지금보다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거죠. 그때 전세 세입자도 지금 피해가 크고 그 집을 가지고 있으면서 전세금을 이용한 사람도 피해가 크죠. 집을 두 채로 사는 경우에는 더욱더 피해가 크겠죠. 그 다음에 한국 경제 의존도가 높은 중국 경제 불확실성 증가. 지난해 시월까지만 하더라도 그 중국 경제 불확실성 정도가 우리 주택시장에 영향을 줄 정도예요. 근데 지금은 그 중국 경제 불확실성 더하기 전세가격 하락, 시장금리 상승, 외환시장 불안, 거래대금 감소, 그 자산시장 전체요. 뭐 부동산 시장도 거래대금이 감소지만은 가상자산 시장, 주식시장 다 거래대금 감소예요. 이제는 채권시장도 거래대금이 감소할 때가 됐다 라는 이제 분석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모든 악재는 부동산 시장을 향해서 가고 있다. 거기다가 최근에 연준이 보유자산 매각을 할 예정이다. 그 시기는 제가 볼 때는 상반기라고 봅니다. 상반기 중에 어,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가지고는 장기금리 인상을 유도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장기채 시장은 그 장기 물가 상승을 반영하거든요. 이것을 그 올려야 현재 단기 물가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보유자산 매각이 미국에만 영향 주는 거 아니거든요. 연준 보유자산 매각은. 왜냐하면 미국 달러 기축 통화이기 때문에 그 미국 밖에서 유통되는 달러 표시 총자산, 총 그 통화죠. 그러니까 이 통화가 신흥국을 중심으로 굉장히 귀한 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 외환시장에 영향을 주고, 이 경우에는 해당 국가 시중 유동성 감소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달러를 바꾸기 위해서 더 많은 원화나 자국 통화가 필요한 거죠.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 그러니까 미국에 영향을 주는 그 악재는 오히려 작아요. 그 신흥국에 미치는 그 연준의 보유자산 매각이 그 악재가 더 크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시중 유동성이 감소하고 가계부채가 많은 상태, 그리고 그 한계기업이 많은 상황에서는 이 연준 보유자산 매각이 그런 국가일수록 더 충격이 크죠. 그것이 한국에 해당되는 상황이죠. 가계자산 많고 한계기업 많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연준의 보유자산 매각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가계자산이 부동산 때문에 일어났잖아요. 주택 때문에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 상승과 거래대금 감소, 자산시장 전체입니다. 부동산 시장 포함해 가지고 이것은 한국 경제의 불확실성이 제일 크다. 김영희 교수님은 미국 경제가 위험하다고 하는데 중국 등 신흥국 경제가 위험하다. 연준 보유자산 매각이 시작되면 그런 분석이 가능하죠. 왜냐하면 신흥국에서 기축통화가 더 귀해질 테니까요. 그러니까 신흥국 통화가치 하락이 크고, 그럼 또 추가적인 물가 상승과 가계 실질적 소득 감소로 나타나죠. 그러니까 모든 악재는 한국 부동산 시장을 겨냥하고 있다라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중국은 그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란 상태에서 최근에 헝다 사건 이후에, 이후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하락했지만은 오르는 과정에서도 전세 제도가 없거든요. 대부분의 그 중국인들은 자가주택에 거주하니까. 근데 한국은 전세 제도 때문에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했다는 거죠. 그것이 중요한 거죠. 지금은 한국은 전세 제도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중국보다 더 하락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아직은 진행형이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한계기업이 부도위기에 직면할 수 있는 환경으로 치닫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연준의 보유자산 매각인데 자금시장 경색 현상을 초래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자, 지금 부동산 시장으로 모든 악재가 겨냥하고 있다. 이 경우 부동산에 올인한 한국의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시장 가상자산 투자자들까지 한국 때문에 가상자산 가격이 하락하고 한국 때문에 그 신흥국 경제가 힘들어질 수 있는 환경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래서 주식 투자 조심, 가상자산 투자 조심, 김치 프리미엄 완전히 없어질 거예요. 가상자산 시장에서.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어, 다시 한번 그 가상자산 투자자와 주-, 부동산 투자자, 그리고 거품이 발생한 증권 전문가들이 추천한 수익성이 수반되지 않는 그 성장주, 쉽게 하면 무늬만 성장주죠. 그러니까 부도위기에 직면한 기업이 연준 보유자산 매각 계기로 증권 전문가들이 추천한 종목 중에서 엔에프티 관련 주식이나 메타버스 관련 주식이 다수가 부도날 확률이 많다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